남결훈 중사는 식사를 마치고 생활관으로 향했다. 점심시간 내내 왠지 모를 불안감이 그를 맴돌았다. 평소 꼼꼼한 성격 탓에 작은 변화도 예민하게 감지하는 편이었다. 그는 습관처럼 휴대폰을 들었고 개인 SNS 계정을 확인했다. 알림 목록에 익숙지 않은 아이디들의 댓글이 여러 개 보였다. 누나 남지혜의 이름이 태그된 게시물들이었다. 클릭하자 충격적인 내용들이 쏟아져 나왔다. 남지혜, 숨겨진 진실 드러나나. 과거 의혹 재점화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 아래 누나의 사진과 함께 온갖 비난이 난무했다. 이 집안 원래 이런가. 동생도 군인이라던데. 부끄럽지도 않나. 뻔한 수작이다. 결훈의 얼굴이 싸늘하게 굳어졌다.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려왔다. 그는 급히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누나 이름을 입력했다. 연관 검색어에는 논란, 진실, 과거 같은 단어들이 줄지어 있었다. 수십 개의 기사와 커뮤니티 게시물, 그리고 셀 수 없이 많은 악플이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그를 덮쳐왔다. 그때 생활관 문이 열리며 최하사가 조심스럽게 들어섰다. 그는 결훈의 눈치를 살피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남중사님, 혹시 인터넷 보셨습니까? 최하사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모를 불안감이 섞여 있었다. 결훈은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최하사는 침을 꿀꺽 삼키며 말을 이었다. 요즘 부대 안에서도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남중사님 누나분 관련해서요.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최하사의 말을 들으며 결훈은 더욱 심각해졌다. 부대원들 사이에서까지 이야기가 돈다는 것은 단순한 가십이 아님을 의미했다. 그는 휴대폰을 꽉 쥐었다. 심장이 불안하게 쿵쾅거렸다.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가 생활관을 가득 채웠다. 바로 그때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발신자는 아버지였다. 결훈은 전화를 받기 위해 복도로 나섰다. 결훈아, 지혜 어디 있는지 아냐? 아버지의 목소리는 낮고 가라앉아 있었다. 평소 침착했던 아버지답지 않은 모습이었다. 모릅니다. 왜요? 결훈은 애써 침착하게 물었다. 인터넷 봤냐? 봤습니다. 지금 확인했습니다. 집으로 와라. 지금 당장. 아버지의 단호한 말에 결훈은 순간 할 말을 잃었다. 그는 꼼꼼하게 계획했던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이 산산조각 나는 것을 느꼈다. 결훈은 아버지의 전화를 끊자마자 부대 간부에게 급히 외출을 신청했다.
사정을 설명할 겨를도 없이 그는 허락을 받아 부대를 나섰다. 택시를 잡아타고 집에 도착했을 때 이미 집 앞은 아수라장이었다. 10명 가까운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현관문을 둘러싸고 있었다. 플래시가 번쩍이며 결훈의 눈을 멀게 했다. 남지혜 씨 가족이십니까? 한 말씀만 해주시죠. 박 기자가 마이크를 들이밀며 소리쳤다. 결훈은 그들을 밀치고 겨우 현관문 앞에 섰다. 그때 휴대폰이 다시 울렸다. 이번에는 누나 남지혜였다. 오빠, 나 어떡해. 사람들이 계속 문 두드려. 기자들 같아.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갈라져 있었다. 절대 문 열지 마. 내가 지금 들어간다. 결훈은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었다. 집안은 어두웠다. 거실 소파에 남지혜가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은 퉁퉁 부어 있었다. 지혜야. 결훈이 다가가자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오빠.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정말이야. 그녀는 울먹이며 결훈의 품에 안겼다. 등 뒤에서 현관문이 다시 요란하게 두드려졌다. 남지혜 씨, 안에 계신 거 다 압니다. 기자들의 목소리가 집 안까지 울렸다. 아버지가 주방에서 물 한 잔을 들고 나왔다. 그의 얼굴에도 깊은 피로감이 드리워져 있었다. 경찰에 신고했다. 곧 올 거다. 아버지는 지혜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결훈아, 인터넷에 올라온 글들 전부 사실이 아니다. 아버지는 굳은 목소리로 말했다. 결훈은 누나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그때 최 하사에게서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다. 남중사님, 부대 게시판에도 누나분 글이 올라왔습니다. 빨리 삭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결훈은 이 모든 상황이 너무나 충격적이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앞으로 닥쳐올 거대한 파도를 직감했다. 결훈은 누나 지혜의 상태를 살피며 밤을 지새웠다. 그녀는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불안에 떨었다. 밤새도록 휴대폰은 악성 댓글 알림으로 시끄러웠고 그럴 때마다 지혜는 경기를 일으키며 몸을 떨었다. 아버지는 계속해서 경찰과 변호사와 통화하며 상황을 해결하려 애썼다.
그러나 온라인의 파급력은 상상 이상이었다. 실시간 검색어는 여전히 남지혜의 이름으로 도배되어 있었고, 악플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다. 무차별적인 비난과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 지혜는 급격히 무너져 내렸다. 신상과 사생활 루머가 악의적으로 퍼졌고, 지혜는 현실과 온라인 경계를 혼동했다. 그녀는 작은 소리에도 놀라 온몸을 웅크렸고, 혼잣말을 중얼거리는 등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다. 결훈은 누나의 모습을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무력감에 밤새 온라인을 뒤져 악플러 흔적과 반박 증거를 찾았다. 다음 날 아침, 아버지는 지혜를 데리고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았다. 김 박사는 지혜의 상태를 진단하고 깊은 우려를 표했다. 현재 심각한 스트레스와 불안 증세가 동반된 우울 상태입니다. 지속적인 관찰과 치료가 시급합니다. 김 박사는 온라인 폭력이 트라우마를 유발, 장기 상담 및 약물 치료를 권했다. 김 박사의 진단에 결훈과 아버지는 망연자실했다. 가족들은 지혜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기로 다짐했다. 결훈은 누나의 과거 행적을 되짚으며 루머의 출처를 파악하려 애썼다. 그는 친한 친구들에게 연락해 지혜에 대한 주변 반응을 확인했다. 대부분은 믿지 않았지만 일부는 이미 선입견을 가진 듯했다. 특히 과거 연애사 루머에 집중, 누군가의 의도적 조작 가능성을 의심했다. 아버지는 변호사와 함께 법적 대응을 준비하며 온라인에 떠도는 허위 사실들을 하나하나 증거로 수집했다. 변호사는 익명 악플러 특정의 어려움을 경고했지만 아버지는 포기 않고 싸울 것을 다짐했다. 김 박사는 지혜의 심리 상태를 안정시키기 위한 상담 치료를 시작했고 가족들은 함께 지혜를 돌보며 대책을 마련했다. 그들은 이 상황을 함께 헤쳐나가기로 결심했다. 며칠이 지나도 온라인의 비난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기사들은 더욱 자극적으로 변했고 사람들의 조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지혜는 김 박사의 치료에도 불구하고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다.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했고 식사를 거부했으며 가족들과의 대화조차 피했다. 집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결훈은 부대에서 돌아올 때마다 누나의 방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아버지 역시 딸의 상태를 보며 깊은 한숨만 내쉴 뿐이었다. 이 모든 상황이 가족들에게 엄청난 고립감을 안겨주었다. 어느 날 저녁, 결훈은 늦게까지 잠 못 이루고 거실에 앉아 있었다. 밖에서는 여전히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고 휴대폰은 끊임없이 악성 댓글 알림을 울렸다. 그는 답답함에 누나 방으로 향했다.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지만 방 안은 텅 비어 있었다. 침대에는 누나가 남긴 짧은 메모 한 장이 놓여 있었다. 미안해. 더 이상은. 결훈의 심장이 발끝까지 곤두박질 쳤다. 그는 온몸에 피가 식는 것을 느꼈다. 누나. 결훈은 다급하게 외치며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다. 주방, 화장실, 베란다. 어디에도 없었다. 아버지가 놀라 뛰쳐나왔다. 지혜가 어디 갔어? 아버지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결훈은 직감적으로 현관문을 박차고 나섰다. 밖은 이미 어두컴컴했다. 그는 필사적으로 주변을 살폈다. 멀리 아파트 옥상 난간에 위태롭게 서 있는 희미한 형체가 보였다. 지혜였다. 그때 골목 끝에서 박 기자가 다른 기자들을 이끌고 나타났다. 남지혜 씨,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군요. 박 기자의 외침에 결훈은 더욱 초조해졌다. 누나. 결훈은 목이 터져라 소리치며 전력 질주했다. 아버지도 뒤따라 달려왔다. 그들의 눈에는 절박함과 두려움이 가득했다. 이대로는 정말 한계에 직면할 것이라는 불안감이 온몸을 휘감았다. 결훈은 누나를 향해 달려가며 이 상황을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결훈은 옥상으로 향하는 비상계단을 두 칸씩 뛰어 올라갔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옥상 문을 박차고 나선 순간 그는 난간에 위태롭게 서 있는 지혜를 발견했다. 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마구 흔들었다. 누나, 안 돼. 결훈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지혜는 그의 목소리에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눈은 텅 비어 있었다. 그 뒤를 이어 아버지가 숨을 헐떡이며 옥상에 도착했다. 지혜야, 아버지다. 내려와라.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간절함이 묻어 있었다. 결훈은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지혜에게 말을 걸었다. 누나, 우리 아직 안 끝났어. 내가 옆에 있을게. 아버지도 우리 다 같이 있잖아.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흔들림 없었다. 지혜는 아무 말 없이 결훈을 바라보았다. 순간 그녀의 눈에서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 눈물은 결훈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그는 망설임 없이 지혜에게 달려가 그녀를 끌어안았다.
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며 주저앉아 오열했다. 병원 응급실. 지혜는 가까스로 위기를 넘겼지만 그녀의 상태는 여전히 위태로웠다. 가족들은 침대 곁에 앉아 밤새도록 그녀를 지켰다. 새벽이 되어서야 아버지는 결훈에게 굳은 목소리로 말했다. 결훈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직접 나서야 해. 그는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서라도 누나의 명예를 회복시키고 허위 사실을 유포한 이들을 법적으로 처벌하겠다고 선언했다. 결훈 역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생각했다. 네, 아버지, 제가 돕겠습니다. 저도 모든 것을 걸겠습니다. 그들은 지혜의 옆에서 서로의 손을 맞잡았다. 마지막 기회였다. 모든 것을 걸고 정면 승부를 펼치기로 최종 결단하는 순간이었다. 이제 포기란 없었다. 지혜는 병원에서 김 박사의 집중적인 치료를 받기 시작했다. 결훈과 아버지는 법률 대리인과 함께 허위 사실 유포자들을 고소하고 악성 댓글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는 데 매달렸다. 그러나 온라인 여론은 여전히 싸늘했고 그들의 싸움은 외롭고 힘겨웠다. 지혜는 조금씩 기력을 회복했지만 세상에 대한 두려움은 여전했다. 김 박사는 지혜의 심리 상태를 면밀히 살피며 그녀가 스스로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도왔다. 그러던 어느 날 결훈에게 뜻밖의 연락이 걸려왔다. 과거 지혜와 함께 일했던 이 실장이었다. 남지혜 씨 소식 듣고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제가 아는 진실이 있습니다. 이 실장은 용기를 내어 결훈에게 연락했고 그가 알고 있던 숨겨진 진실을 털어놓았다. 이 실장은 지혜가 과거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으며 모든 루머가 특정 세력의 음해로 조작되었음을 상세히 설명했다. 그는 당시 내부 고발을 망설였던 자신을 후회하며 이제라도 진실을 밝히고 싶다고 고백했다. 결훈은 이 실장의 고백에 충격을 금치 못했지만 동시에 한 줄기 빛을 본 듯한 기분이었다. 이 실장이 제공한 증거들은 지혜를 둘러싼 루머가 사실과 다르다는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었다. 그는 당시 회사 내부의 은밀한 지시와 자료 조작 과정을 구체적으로 증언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 실장은 자신의 모든 양심을 걸고 법정에서 반전 증언을 해주겠다고 약속했다. 그의 용기 있는 결정과 증언은 절망에 빠져있던 가족들에게 한 줄기 희망을 넘어 거대한 반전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이 실장의 용기 있는 증언과 함께 가족들이 그동안 모아온 증거들이 공개되자 여론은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다. 언론은 다시 한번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남지혜 응원 해시태그가 퍼지며 바이럴 반전이 일어났다. 박 기자 역시 과거의 보도에 대한 반성과 함께 새로운 시각으로 진실을 전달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쉽게 선동되었는지 깨달으며 지혜에게 사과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지혜는 이 모든 소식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김 박사와 가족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미소를 되찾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한 회복을 넘어 지혜의 삶의 새로운 역전의 계기가 되었다. 몇 달 후, 지혜는 완전히 회복하여 병원을 퇴원했다. 그녀는 더 이상 작은 소리에도 움츠러들지 않았고 다시 밝은 미소를 되찾았다. 가족들은 승소 판결과 함께 허위 사실 유포자들에 대한 법적 사후 정리를 마쳤다. 언론은 지혜의 용기 있는 고백과 가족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대서특필했고 그녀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아이콘이 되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결훈과 아버지, 그리고 지혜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다. 그들은 서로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달았다. 어느 화창한 오후, 지혜는 집 근처 공원에서 김 박사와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하고 있었다. 남지혜 씨, 이제 정말 괜찮으시죠? 김 박사의 질문에 지혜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박사님 덕분입니다. 그리고 가족들 덕분에요. 그녀는 이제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새 출발을 다짐했다. 결혼은 부대 복귀 후 동료들에게 온라인 문화의 위험성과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관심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깨달았다. 아버지는 예전처럼 마당에 화초를 가꾸며 평화로운 일상을 회복했다. 그는 가끔씩 지혜의 손을 잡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얼마 후 이 실장에게서 작은 화분과 함께 감사 편지가 도착했다. 그는 지혜 씨의 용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다고 적혀 있었다. 가족들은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소소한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음꽃을 피웠다. 그들의 얼굴에는 아픔을 이겨낸 단단함과 함께 따뜻한 여운이 감돌았다. 남결우는 이 모든 순간이 기적처럼 느껴졌다. 그는 앞으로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 꼼꼼하고 굳건하게 살아갈 것을 다짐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은 깨달음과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